여러분, 몇 년간 가지 못했던 해외여행 이제 다녀오고 계신가요? 해외여행을 가면 필수로 들려야 할 관광지 많이 알고들 계실 텐데요. 이러한 유명한 관광지, 예술 작품들에도 보험 가입이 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있으신가요? 대표적으로 루브르 박물관에 가면 반드시 봐야 한다는 모나리자는 보험가액이 약 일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일본 오키나와에 있는 슈리성은 보험가액 약 칠백억 원의 보험을 가입했고, 그리스는 과거 아테네 아크로폴리스 언덕에 있던 조각상들을 박물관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보험가액 약 오천이백억 원 상당의 보험을 가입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대표적인 문화재들이 많습니다. 최근 목조 문화재의 화재 위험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여러 문화재들이 화재 보험을 가입하고 있는데요. 경복궁 근정전의 경우 보험가액 삼십삼억 원, 국보인 숭례문은 이백오십오억 원, 불국사의 경우 과거 백구십일억 원으로 책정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고평가되는 문화재인 창덕궁의 경우 무려 이천삼백십이억 원이라고 하니 놀랍죠. 아무래도 목조 문화재가 많은 만큼 보험 가입도 중요하지만 주요 문화재를 한순간에 잃을 수 있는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평소에 관심을 가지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되네요. ALICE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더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 제보해주세요.